태풍상사1회 폭풍전야 1997년의 기록. 태풍상사의 첫 회는 IMF 외환위기라는 거대한 폭풍을 앞둔 1997년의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너무나도 다른 두 청춘의 모습을 교차하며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한쪽에는 태풍상사 강진영 사장의 외아들이자 부족함 없이 자라며 압구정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는 오랜 지족 강태풍이 있습니다. 그의 삶은 자유분방한 에너지와 거침없는 젊음으로 가득하지만 아버지와의 깊은 갈등 속에서 어딘가 모를 공허함을 안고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다른 한쪽에는 태풍상사의 살림을 도맡아 하는 똑순이 경리 오미선이 있습니다. 치매를 앓는 할머니와 동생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장녀의 무거운 어깨를 짊어진 그녀는 고된 현실 속에서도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꿋꿋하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처럼 드라마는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서 빛나는 청춘과 그 이면에서 치열하게 삶의 무게를 견디는 청춘의 모습을 대비시키며 불안한 낭만이 공존했던 1997년 시대의 양면성을 효과적으로 그려냈습니다. 겉보기엔 철부지 한량 같아 보이는 강태풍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농장에서 홀로 장미를 가꾸고 신품종을 개발하는 순수한 꿈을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아버지에 대한 반항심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뒤섞인 그의 복잡한 내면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합니다. 언젠가 자신의 힘으로 피워낸 장미를 아버지께 인정받고 싶은 그의 소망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전부가 아닌 진짜 강태풍의 잠재력을 암시하며 앞으로의 성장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태풍상사에는 IMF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1억 원이 넘는 대방 섬유화의 계약을 앞두고 고뇌하는 강진영 사장의 모습은 당시 중소기업들이 겪어야 했던 자금 압박과 위태로운 경제 상황을 현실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태풍의 친구 집안이 하루아침에 부도를 맞고 야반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곧 닥쳐올 거대한 폭풍의 전조를 알리며 극의 긴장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기송화학의 어음이 부도 처리되면서 태풍상사는 창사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습니다. 직원들의 월급조차 주기 힘든 상황에서 강진영 사장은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직원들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평생을 바쳐 일군 회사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가장의 어깨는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직원들 앞에서 쓰러진 그는 병원으로 옮겨지지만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맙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아버지가 위독한 순간에 강태풍이 라이벌의 계략에 빠져 자리를 비웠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의 임종을 지킨 것은 아들이 아닌 경리 오미선이었습니다. 강진영 사장이 그녀에게 남긴 마지막 말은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버지의 죽음과 동시에 대한민국이 IMF 구제금융을 신청했다는 뉴스가 흘러나오며 태풍상사라는 이름처럼 한 개인과 한 국가에 동시에 몰아닥친 거대한 폭풍의 시작을 알리며 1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태풍상사 1회는 IMF라는 시대적 배경 속에 개인의 서사를 절묘하게 녹여내며 첫 회부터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겉으로는 한없이 가벼워 보이지만 내면의 아픔과 꿈을 간직한 강태풍을 완벽하게 소화한 이준호 배우의 연기와 꿋꿋하고 당찬 오미선으로 90년대 직장인의 모습을 현실적으로 그려낸 김민하 배우의 호흡이 빛을 발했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회사의 부도라는 절망의 한가운데에 내던져진 철부지 도련님. 강태풍이 과연 이 거친 폭풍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의 처절한 성장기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웃음과 눈물 그리고 시대적 공감대까지 모두 갖춘 명품 드라마의 탄생을 예감하게 합니다. 태풍상사 2회. 아버지의 눈물, 진짜 사원이 된 강태풍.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함께 거대한 폭풍의 한가운데에 내던져진 강태풍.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2회는 슬픔에 잠긴 장례식장을 무대로 철부지 도련님이 한 회사의 운명을 짊어져야 하는 남자로 거듭나는 처절한 성장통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장례식장에 들이닥친 빚쟁이들 앞에서 그냥 줘버리라며 절규하는 태풍의 모습은 현실의 무게 앞에 무력하기만 했던 그의 나약한 내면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무너져 내린 바로 그 순간 태풍 상사의 든든한 버팀목 오미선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차분하고 논리적으로 부의금의 법적 소유권을 주장하며 회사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냈고, 이 모습은 무질서 속에서도 질서를 찾아가는 그녀의 강인함과 앞으로 태풍의 곁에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임을 암시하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빈자리, 텅 비어버린 회사, 그리고 전기가 끊긴 집까지 모든 것이 사라진 절망의 잿더미 위에서 태풍은 비로소 자신이 마주해야 할 현실의 무게를 깨닫고 도망치는 대신 태풍상사의 정식 직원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태풍상사 강태풍, 어엿한 신입사원이 되었지만 현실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텅 빈 사무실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흔적을 좇던 그는 책상 아래 숨겨진 비밀 금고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유산 상속의 과정이 아닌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긴 마지막 진심을 확인하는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금고 안에는 현금 뭉치가 아닌 직원들과 아들 태풍의 이름으로 든 적금 통장, 그리고 낡은 가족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는 평생을 무뚝뚝하고 엄하게만 보였던 아버지가 사실은 누구보다 회사를 그리고 아들을 깊이 사랑했음을 보여주는 눈물겨운 증거였습니다.
이준호 배우는 이 장면에서 아버지의 숨겨진 사랑을 마주한 아들의 복잡한 심경을 섬세한 눈빛 연기로 표현하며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아버지의 진심을 깨달은 태풍은 비로소 한량 같던 과거를 벗어던지고 아버지의 유산을 지키기 위한 진정한 싸움을 시작할 결심을 굳힙니다. 아버지의 진심을 확인한 태풍에게 미선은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유언, 태풍이 잘 해낼 거야. 부탁한다는 말을 전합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믿음은 태풍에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책임감과 함께 반드시 회사를 지켜내야 한다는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마침내 진짜 직원으로 거듭난 그는 대방섬유 납품 현장에 동행하고 그곳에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합니다. 그의 번뜩이는 직감은 단순한 오렌지족이 아닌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은 상사맨으로서의 잠재력을 처음으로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납품을 강행하려는 고과장과 직원들 앞에서 태풍은 트럭 앞으로 몸을 던지며 필사적으로 회사의 마지막 자산을 지키려 합니다. 이 절박한 저항은 이제껏 자신의 삶을 책임져 본 적 없던 한 남자가 처음으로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는 처절하고도 숭고한 첫걸음이었습니다. 태풍상사 2회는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비극을 딛고 한 남자가 진정한 어른으로 한 회사의 책임자로 거듭나는 과정을 밀도 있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모든 것을 잃은 절망 속에서도 아버지의 진심을 깨닫고 회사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는 강태풍의 변화는 이 드라마가 앞으로 그려나갈 그의 파란만장한 성장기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과연 초보 사원 강태풍은 IMF라는 거대한 폭풍 속에서 아버지의 유산인 태풍 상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의 곁을 든든하게 지키는 오미선과의 관계는 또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웃음과 눈물, 시대의 아픔과 청춘의 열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태풍상사. 다음 이야기가 더욱 기다려집니다. 태풍상사3회. 진짜 사장이 된 강태풍, 폭풍 속으로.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3회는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울 틈도 없이 이제 막 세상에 내디뎌진 강태풍에게 더욱 거센 시련의 파도를 몰고 왔습니다. 지난회 몸을 던져 막아낸 대방섬유 납품건은 그의 본능적인 상사맨 기질이 처음으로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무모해 보였던 저항은 부도 직전의 회사가 벌인 사기극을 온몸으로 막아낸 선견지명이었음이 밝혀집니다. 이 과정에서 빛난 것은 태풍의 동물적인 감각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현장의 이상 기류를 감지하고 곧장 달려와 계약 해지 합의서까지 받아내는 오미선의 기지는 태풍의 본능에 논리와 이성을 더하며 완벽한 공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는 앞으로 두 사람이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며 태풍 상사를 이끌어갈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임을 암시하는 짜릿하고도 의미심장한 대목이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를 넘겼다는 안도감도 잠시, 이들에게는 또 다른 현실의 벽이 가로막습니다. 어렵게 지켜낸 원단을 보관할 창고조차 구하기 힘든 IMF 시대의 냉혹한 현실. 비어있는 주차장에서 밤새 원단을 지키는 태풍의 처량한 모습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의 막막한 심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다음 날 경쟁사 사장의 도움으로 간신히 낡은 창고를 구하며 한숨 돌리는가 싶었지만 이는 더 큰 비극을 위한 잔인한 미끼였습니다. 갑작스레 쏟아지는 비에 원단이 젖을까봐 한달음에 달려온 태풍과 미선, 그리고 이 소식을 듣고 한밤중에 달려온 태풍 상사의 전 직원들. 이들이 함께 비를 막아내는 장면은 회사가 아닌 가족으로서 서로를 지키려는 끈끈한 유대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희망은 계약서의 독소 조항을 무기로 원단을 압류해가는 사기꾼들의 등장으로 처참하게 짓밟히고 맙니다. 결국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희망의 불씨였던 원단마저 빼앗기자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직원들마저 뿔뿔이 흩어집니다. 홀로 남은 사무실에서 폐업 신고서를 마주한 태풍의 모습은 이제 정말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진짜 태풍이 눈을 떴습니다. 그는 도망치거나 무너지는 대신 아버지의 유산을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태풍 상사의 사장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세무서에서 대표자 변경을 마치고 미선을 찾아가 태풍 상사의 상사맨이 되어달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은 더 이상 철부지 도련님이 아닌 폭풍을 정면으로 마주할 준비가 된 한 기업의 수장 그 자체였습니다. 이 장면은 이 드라마의 제목이 왜 태풍 상사인지를, 그리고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임을 강렬하게 선언하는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태풍상사 3회는 한 남자의 처절한 각성과 성장을 밀도 있게 그려내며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끝에서 비로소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진짜 어른으로 거듭나는 강태풍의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카타르시스를 안겼습니다. 이제 막 사장이라는 무거운 감투를 쓴 초보 CEO 강태풍과 그의 곁을 지키는 든든한 상사맨 오미선. 두 사람은 과연 이 거친 IMF의 폭풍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예측 불가능한 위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질 이들의 공조와 본격적으로 시작될 그들의 파란만장한 생존기가 다음 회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태풍상사 4회. 통쾌한 반격 그리고 절망의 시작. 지난회 아버지의 모든 것을 걸고 태풍상사의 사장이 되기로 결심한 강태풍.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4회는 초보 사장 강태풍의 짜릿한 첫 승리로 그 막을 열었습니다. 그는 회사를 넘기라며 자신을 비웃는 표박호 사장에게 표 사장님, 머리 위로 날아오를 것이라 선전포고하며 더 이상 물러서지 않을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선전포고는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태풍상사의 원단을 가로챈 표박호의 사기 행각 뒤에는 그를 역이용하려는 강태풍의 더 큰 그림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원단 백롤이 남아있던 것을 알고 퇴사했던 고마진 과장에게 아버지의 적금 통장을 보내며 손을 잡고 일부러 조작된 계약서를 흘려 표박호가 스스로 덫에 걸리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막대한 손해를 피할 수 없게 된 표박호에게 남은 원단을 3배 가격에 팔아치우는 태풍의 모습은 단순한 복수를 넘어 한 명의 상사맨으로서 거둔 통쾌한 첫 승리였습니다. 이 장면은 철부지 도련님이었던 태풍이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은 승부사 기질을 갖춘 인물임을 증명하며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첫 승리의 기쁨도 잠시, 태풍과 오미선은 회사를 살릴 새로운 아이템을 찾기 위해 부산으로 향합니다. 활기 넘치는 국제시장의 풍경은 IMF 한파로 얼어붙은 서울과는 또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이곳에서 태풍은 우연히 슈박이라는 작은 신발 공장의 안전화를 발견하고 그 기술력에 한눈에 반합니다. 그리고 미선과의 상의도 없이 회사에 남은 자금을 모두 털어 계약을 체결하는 대형 사고를 치고 맙니다. 태풍의 이런 선 지름 후 보고 식의 일처리는 신중하고 계획적인 미선과의 첫 갈등을 유발합니다. 이 장면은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회사를 이끌어가며 마주할 수많은 의견 대립과 성장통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대목이었습니다. 태풍의 동물적인 감각과 미선의 이성적인 판단, 너무나도 다른 두 사람이 과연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을지 이들의 아슬아슬한 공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부산에서의 희망을 안고 서울로 돌아온 태풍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더없이 잔인한 현실이었습니다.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집은 경매에 넘어가고 빚쟁이들이 들이닥쳐 어머니와 함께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한때 압구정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았던 도련님이 이제는 갈 곳 없이 어머니와 함께 텅 빈 회사 사무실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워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태풍 상사를 향한 표박호의 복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동시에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렸던 IMF 시대의 비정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순간 어머니를 위로하며 반드시 성공하겠다고 다짐하는 태풍의 모습은 그가 이제 진정한 홀로서기를 시작했음을 알리는 가슴 찡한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태풍상사 4회는 통쾌한 승리의 기쁨과 모든 것을 잃는 절망을 한 회에 담아내며 시청자들을 그야말로 쥐락펴락했습니다. 특히 짜릿한 역전승으로 이제 막 희망을 보기 시작한 주인공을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가차없는 전개는 IMF라는 시대가 얼마나 잔혹했는지를 현실적으로 보여주며 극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사장님 아들이라는 마지막 타이틀마저 잃고 오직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하는 강태풍. 그에게 남은 것은 이름도 생소한 슈박과의 계약서 한 장뿐입니다. 과연 그는 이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진짜 사장 강태풍의 처절한 생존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태풍상사 5회 1억 건 승부와 사장 강태풍. 모든 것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은 강태풍과 그의 어머니 정미의 모습으로 태풍상사 5회는 절망의 그늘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곁에는 든든한 조력자 오미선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갈 곳 없는 두 모자를 자신의 집으로 선뜻 데려가 따뜻한 잠자리와 식사를 내어줍니다. 하루아침에 낯선 집, 좁은 방에 웅크리게 된 태풍의 모습은 그가 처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죠. 한편 미선의 동생 오미호는 이벤트 아르바이트 현장에서 태풍의 친구 왕남모와 우연히 마주치며 이들의 인연 역시 심상치 않게 얽혀갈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렇게 불편하지만 따뜻한 동거가 시작된 가운데 태풍과 미선은 사무실에서 슈박 안전화 판매처를 함께 조사하며 진짜 상사맨으로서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희망의 불씨였던 슈박 안전화 계약은 곧장 거대한 암초에 부딪혔습니다. 태풍은 물건을 확보하기 위해 홍신상회의 정철환과 함께 부산 공장으로 향하지만 그들을 맞이한 것은 텅 빈 공장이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찾아낸 박윤철 사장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사업 자금난으로 악명 높은 사채업자 류희규에게 돈을 빌렸고 결국 그들이 담보로 잡았던 안전화 7,000켤레를 모두 빼앗아 가버린 것입니다. 유일한 희망이었던 재고마저 눈앞에서 사라지자 태풍은 다시 한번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이는 IMF 시절 한순간의 자금난이 어떻게 한 기업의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었는지 보여주는 잔인한 현실이었습니다. 부산에서 빈손으로 돌아온 태풍은 망연자실합니다. 그런 아들을 본 어머니 정미는 엄마에게 기대라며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고 그 품에서 태풍은 물건도 돈도 다 없어졌다며 아이처럼 눈물을 터뜨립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그때 정철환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사채업자들이 500만 원을 주면 안전화를 돌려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IMF 한파 속에서 500만 원은 거금이었고 태풍은 또다시 좌절합니다. 바로 그 순간 오미선이 결단을 내립니다. 그녀는 태풍의 아버지가 직원들을 위해 남겨두었던 적금 통장을 깨서 그 돈을 태풍에게 건넵니다. 이는 단순한 자금이 아닌 태풍 상사의 과거가 현재의 태풍에게 거는 마지막 희망의 베팅이었습니다.
미선의 희생으로 얻은 500만 원을 들고 태풍과 정찰하는 사채업자의 아지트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뜻밖에도 라이벌 표상선의 아들 표현준이 피를 흘리며 쓰러진 박윤철 사장을 내려다보며 조소하고 있었습니다. 그 비인간적인 모습에 분노가 폭발한 태풍은 오히려 500만 원을 거두어들입니다. 대신 안전화 7,000켤레를 나에게 달라. 내가 팔아서 1억 원을 갚겠다는 모두를 경악하게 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그는 자신의 두 눈과 박 사장의 몸을 담보로 위험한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며 나는 태풍상사 상사맨입니다라고 선언합니다. 이번 5회는 절망의 끝에서 진짜 사장으로 각성하는 태풍의 모습을 강렬하게 그리며 막을 내렸습니다. 목숨을 건 그의 도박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다음 회의 사활을 건 판매 전쟁이 손꼽아 기다려집니다. 태풍상사 6회 강태풍의 1억을 건 승부, 목숨 건 도전. 1998년 새해 강태풍 사장에게 주어진 것은 1억 원의 빚과 7,000켤레의 안전화였습니다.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6회는 사채업자에게서 박윤철 사장을 구해내며 사람의 희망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은 태풍이 이제 진짜 상사맨으로서 첫 시험대에 오르는 과정을 숨 가쁘게 그렸습니다. 하지만 믿었던 박윤철 사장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도망치려 하자 태풍은 그를 붙잡고 내가 판다. 자신 있다. 고 외칩니다. 팔 곳이 없다는 박 사장의 절규는 오히려 태풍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곧장 안전화의 내구성을 증명하는 실험 비디오를 촬영합니다. 90년대 감성이 물씬 풍기는 이 비디오 마케팅은 완벽하게 적중했고 마침내 미국 로열 인베스트 화학에서 첫 수출 오더가 들어옵니다. 아버지 사진을 보며 나 처음 물건 팔았다고 기뻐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판매 성공을 넘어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은 아들의 마음과 상사맨으로서의 첫 희열이 교차하는 뭉클한 순간이었습니다. 첫 계약의 기쁨도 잠시, 태풍 앞에는 더 거대하고 냉혹한 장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라이벌 표현준의 계략이었습니다. 그는 해운사에 압력을 넣어 태풍 상사를 블랙리스트에 올리고 태풍의 첫 수출길을 원천 봉쇄해버립니다. 안전화를 들고 표현준을 찾아간 태풍은 이건 내 자식 같은 첫 물건이라며 분노를 터뜨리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정당한 방법이 아닌 아버지가 쌓아올린 권력을 이용해 상대를 짓밟는 표현준의 모습은 IMF 시대의 무자비한 약육강식 논리를 그대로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모든 길이 막힌 태풍은 정철환과 술을 마시며 좌절합니다. 안전화 메고 멕시코까지 헤엄치겠다는 그의 술주정은 처절한 절박함이었습니다. 그때 사채업자 류희규가 나타나 한 달 뒤면 그 눈깔은 내 것이라며 충격적인 담보의 내용을 언급합니다. 이를 엿들은 오미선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영웅 놀이를 하냐는 미선의 분노는 태풍의 무모한 책임감과 그의 진심을 몰라주는 현실의 벽이 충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눈까지 걸어야 했던 태풍의 절박함과 그를 믿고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미선의 상처가 정면으로 부딪히며 극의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갈등이 폭발한 순간 두 사람은 원양어선이라는 마지막 실낱 같은 희망을 듣고 선장을 찾아갑니다. 멕시코로 가는 배에 안전화를 실어달라는 태풍의 간절한 부탁에 돌아온 것은 불운을 쫓는다며 뿌려지는 냉혹한 소금벼락이었습니다. 6회는 또다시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태풍 상사는 희망이 보일 때마다 더 큰 시련을 안겨주며 IMF 시대의 잔혹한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잿더미 속에서도 끊임없이 방법을 찾는 태풍과 미선이 있기에 이들의 실패는 단순한 절망이 아닌 성장을 위한 처절한 과정으로 다가옵니다. 과연 두 사람은 이 마지막 벽을 넘어 첫 수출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1억 원의 승부를 시작한 진짜 상사맨 강태풍의 다음 행보가 손꼽아 기다려집니다.